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속도, 순간 속도를 구해주는 식이 되잖아요. 속도식은 위치식의 도함수이기 때문에 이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보고 위치의 증가 감소를 알 수 있어요. 도함수의 부호가, 즉 속도가 플러스면은 위치가 증가하는 거고요. 속도가 마이너스면 위치가 감소하는 거예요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위치가 증가한다는 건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위치가 감소한다는 건 왼쪽으로 가는 거죠. 운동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는 이렇게 속도의 부호 변화가 생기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, 즉 속도가 0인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속도 부호가 바뀐다면 운동 방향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점 P가 운동 방향을 몇 번 바꾸는지는 이 위치를 미분한 속도가 언제 0 되는지가 기준이 되겠죠? 속도 미분 4일 때와 6일 때 속도가 0이 되고요. 거기를 경계로 해서 속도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점 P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시각 4일 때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6일 때 오른쪽으로 가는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꾸게 돼요.